아니 이게 뭐야? 엄청난 숫자의 어선들이 마치 함대처럼 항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배들 전부 불법 조업을 하는 중국 어선들입니다. 우리 해경함이 그들을 추격하며 매섭게 견제하는 게 그 증거죠. 그런데 이런 중국 어선의 폐악질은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요새는 해경이 배에 오르는 걸 막기 위해 현측의 장날 같은 철골들과 철제 울타리까지 막아가며 어떻게든 불법 조업을 하려 하는데, 이 때문에 우리 해경이 힘겨운 사투를 벌이고 있습니다. 그 어려움은 순직 해경들을 통해 잘 알 수 있는데요. 이천팔 년 중국 선원이 휘두른 삽에 맞은 박경조 경위가 기절한 채 바다에 빠져 목숨을 잃었습니다. 명백한 살인이죠. 심지어 한 번이 끝이 아닙니다. 이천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에는 중국 어선으로 진입하던 이청호 경사가 중국 선원, 아니 해적이 휘두른 칼에 맞아 과다출혈로 사망했습니다. 이런 만행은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일일 정신나간 중국 해적선 삼십 척이 우리 해경단정을 위협하는 것에 격분한 해경의 기관총 사격 뒤에 끝을 맺었는데요. 하지만 직접적인 상해 행위만 없어졌을 뿐 우리 해경이 전력으로 잡고 또 잡아도 우리 바다를 넘보는 중국 해적의 위협은 오히려 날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구월 십일일 해경의 발표에 따르면 미친 짱, 아니 중국 어선들은 올해 팔월까지 우리 바다에 하루 평균 이백이십사 척이 출몰했다고 하며 그중 칼을 휘두르는 등 막장짓을 벌인 삼십칠 척을 나포해 처벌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노력에도 중국 해적들은 도적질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서로의 배를 묶는 여단개로 나포를 방해하고 선장실에 철문을 달아 해경의 진입을 막습니다. 최근에는 이것도 부족했는지 태평양에서도 배악을 부려 우리 해경이 북태평양까지 출동하게 만들었습니다. 무슨 해법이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치열한 사투를 벌이는 해경 여러분께 그저 감사하다는 말밖에 드릴 수 없어 참 애석합니다.